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재명 대표께서 이 괴한한테 피습을 당했습니다. 참 한국에서 이런 테러가 발생된 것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깝게 그지가 없고요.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고 노심초사하셨었는데 참으로 다행인 것은 지금 서울대 병원에 입원하셔서 수술을 잘 마치셨다고 하니까 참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참 그 전에도 이 경호 문제가 말이 참 많이 나왔었어요. 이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선거 유세 때 테러를 당했잖아요. 이 턱 있는 데인가 이쪽을 칼로 공격을 당해서 천만 다행이죠. 그러니까 지지자를 가장한 이런 테러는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정치 테러죠, 정치 테러. 예. 제가 그 박근혜 전 대통령 그 유세 때 뭐 전 정치에는 별로 이렇게 관심 갖고 싶지 않아서 지지를 하는 입장은 아니었는데 피습 당했다는 그 말을 듣고서 야, 참 반대편이든 미워하는 입장에서든 아니 왜 칼로다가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하냐고요. 예? 공산국가도 아니고. 어찌됐든 이재명 대표가 피습을 당했는데 이 경호 문제가 노출이 된 겁니다. 예. 근데 천만다행인 건 이 사법경찰들이 수십 명의 경호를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 범인이 이재명 대표 정면 카메라 기자들이 있는 곳으로 접근을 해서 뭐 왕관 모양의 모자 같은 걸 쓰고, 예? 이재명 대표 응원하는 문구를 몸에 부착하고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의심을 덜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근데 문제는 이 범인이 이전부터 이재명 대표를 따라다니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고, 그리고 봉하마을에서도 이재명 대표를 따라다녔던 이 범인을 목격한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날도 1시간 전부터 와서 이재명 대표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 완전히 계획을 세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기회를 엿보고 있었고, 이 범인이 60대 남성으로 충남 아산 배방읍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결국은 이분이 부동산업을 하시기 전에 영등포 구청에서 공무원으로 일하다 퇴직을 했다고 하네요. 이제 앞으로 뭐 범인의 성향이나 소속이 밝혀지게 되면 자세한 것은 알 수가 있겠지만, 문제는 뭐 민주당 지지자였다라고 하는 말이 돌아서 민주당원에 가입을 한 것은 이제 1년 전이고, 그 전에 행적은 이제 국민의힘당 소속으로 3년인지 5년인지 활동을 했었대요. 예. 태극기 부대도 다니면서. 근데 증언을 한 바로는 평상시 때는 뭐 찾겠다라고 하는데 정치 얘기가 나오면 예민하게 반응을 했답니다. 예. 그리고 이 범행이 단순 순간적인 어떤 범행을 저지른 것이 아닌 완전히 이제 계획적으로 보이는 것이, 민주당 박성준 의원 말로는 이 한 번 공격을 한 것이 아니고 뒤에 있던 비서가 충격을 받아서 넘어졌을 정도로 강력한 공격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이 1차 공격 후 2차, 3차 공격을 하면서 이건 단순한 협박이나 공격이 아니라 죽이려고 하는 공격이었다. 예. 그것이 핵심입니다. 다행히 그 옆에 경찰 출신인 유사명 전 총경이 있었기 때문에 이 범인을 신속히 제압을 하고 이 대표를 지혈을 하는데 일조를 했다고 하는데, 저도 그때 당시에 상황을 봤거든요. 예, TV로 봤는데 뭐 아수라장이더라고요. 아수라장. 그 상황에서 옆에서 신속하게 대처를 안 했다라고 하면 이재명 대표 목숨이 위험했을 거예요. 예. 왜 그러냐 그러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대략 알고 계시겠지만 이 목이라고 하는 것이요, 경맥과 동맥이 흘러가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아니라 이곳을 공격을 했다라고 하는 건 죽이겠다라고 하는 사리가 없으면 칼을 댈 수가 없어요. 여기에 만약에 동맥이 지나가서 정맥을, 경정맥을 건드려서 그나마 1cm, 1.4cm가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동맥을 건드렸으면 죽어요. 지혈 못합니다. 이미 헬기가 오기 전에, 구급대원들 오기 전에 죽을 수 있어요. 그 정도로 급박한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피해갔어요. 동맥을 찌른 게 아니고 정맥을 찔렀기 때문에 그래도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다. 1.4cm면 뭐 누구는 뭐 무슨 뭐 나무 젓가락으로 공격을 했다는, 나무 젓가락으로 이게 어떻게 들어가고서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1.4cm면 큰일 납니다. 이게 말이 그렇지 1.4cm면 끊어요. 이 유삼영 총경이 흉기가 이제 검이었다, 칼이었다. 그리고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접근했다라고 하는 거, 이 부분이 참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었는지를 대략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그냥 범인을 전부 누르고만 있지 뭐 어쩔 줄을 몰라서 당황만 하고 있었다고 해요. 형사들도 그렇고 경찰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유삼영 총경이 수갑 채우라고 수갑 꺼내서, 그러니까 이제 형사들이 이제 수갑을 채우고 흉기 찾으러 가라고 형사들을 보내고, 그때까지도 이제 흉기가 어디 있는지도 몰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칼을 보고서 이제 손대지 말고 지문 묻히지 말라고 하고, 빨리 압송해라. 근데 이게 경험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당황스러우면 생각이 안 나잖아요. 사고를 겪거나 그런 위급한 상황이 되게 되면 대처를 못합니다. 경험이 없으면. 근데 다행으로 유삼영 총경이 진두지휘를 해서, 그리고 이때 당시가 피를 많이 흘리신 상태라서 굉장히 위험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한테 가보니 그 머리를 둘러싸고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면서 밟히기도 하고, 이것을 이제 지시를 내려서 뒤로 물러나게 하고 공간 확보를 해서 뭐 천준호 실장 입은 손수건을 두르고 세게 눌러도 되겠냐고 물어보아서 그렇다라고 해서 이제 잠바를 벗어서 체온 유지를 하고. 근데 이게 참 저라도 이런 상황에서 뭘 어떻게 해요. 우왕좌왕만 하지. 119에 이제 전화해서 스피커폰으로 응급치료를 요원들에게 현장 응급치료 지휘까지 요청을 해서 이것도 참 생각을 못합니다, 사람들이. 저부터도 스피커폰으로 통화를 하면서 대처를 한 거예요. 예. 경찰들도 굉장히 당황한 걸로 보여지고요. 그 이제 유사명 총경은 베테랑이잖아요. 예. 그 현장을 이제 상황 정리를 말끔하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의료진이 어쨌든 초기 응급처치가 잘못됐었으면 위험해요. 잘못됐었으면 위험할 뻔했는데, 다행으로 그렇게 해서 지혈을 했고 서울대 병원으로 헬기를 타고 이송을 했는데, 이 참 피습을 당한 직후부터 13분 뒤에 구급 장비가 있는 경형 소방차가 도착할 때까지 13분 동안의 응급처치를 똑바로 못하면 위험합니다, 진짜. 그래서 이 주변에 있던 지지자들이 손수건, 면 티셔츠 건네줘서 지혈을 하면서 구급차가 도착할 때까지. 근데 참 이 구급차가 도착할 때까지 이게 당황할 수 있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피습을 당한 상황에서 정신없을 수 있어요. 그런데도 굉장히 차분하게 의연한 태도를 보였다라고 하는 것도 참 대단하신 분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119로부터 이제 전화로 이제 응급처치법 안내 받아서 이 대표의 의식이 또렷한지 계속 살피면서 이제 지혈을 했다고 하네요. 급박했었는데 어쨌든 이재명 대표가 이제 별다른 말은 남기지 않고 결국은 구급차로 옮겨져서 다행히 이송하는데 이제 큰 문제는 없었다. 예, 그렇게 알려져 왔습니다. 위기가 왔을 때 당황하지 않았었던 이제 이재명 대표분이 참 잘하신 것 같아요. 예. 많은 국민들, 민주당 응원하시는 분들 말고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여당 야당 가리지 않고 이 대표되는 어떤 여당이든 야당이든 이런 인물들이 테러를 당한다라고 하는 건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예, 공산국가입니까? 예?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사람을 죽여요? 그래서는 안 되죠. 예, 의견은 제시할 수 있으나 생각이 다를 수 있고, 예, 성격이 틀리기 때문에 자신들만의 생각과 의견이 있는데 공산국가도 아니고 민주주의 국가에서 내 의견 제시할 수 있거든요. 나하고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그 우두머리 대표되는 사람을 칼로 찌른다? 흉기로 피습한다? 그건 말이 안 되죠. 이거 공산국가지. 범죄국가입니까? 참 다행입니다. 다행. 빨리 회복을 하셔야 돼요. 저는 민주당은 아니고요. 민주당을 지지하는 어떤 그런 입장도 아닙니다. 뭐 여당 야당 구태여 가리고 싶지도 않고, 저는 객관적인 입장에서 우리나라의 일꾼, 국민을 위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냐를 놓고 봤을 때 그나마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을 이끄시면서 나라의 득이 되고 국민을 위할 수 있는 정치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우호적인 말씀을 여러 번 드렸거든요. 이런 불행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 더군다나 저번에 단식 투쟁까지도 20일 넘게 하셨잖아요. 이 회복하는 기간 중에 또 이런 일이 또 발생이 됐어요. 2023년도가 신정이 지났잖아요. 그렇지만 아직은 2023년 갑진년이 시작이 안 됐습니다. 2월 4일이 지나야, 입춘이 지나야지만 갑진년이 되거든요. 그 전까지는 사실 이재명 대표분의 그 기운의 흐름이 아직은 좋지 못해요. 예. 그래 조심을 좀 해야지 되고요. 뭐 운 이야기 하기 전에 이미 내년 총선에, 아니, 올해 총선이죠. 4월에 있을 이 총선에 여당 야당 가릴 것 없이 완전 대치 국면인데, 이런 상황에서 피 터지는 전쟁 벌어지지 않는다는 법이 없잖아요. 그러면 진짜 조심해야 되고 더 조심해야 되고 대비해야 되고, 이것은 상식입니다, 진짜. 네. 만에 하나 어떤 일이 발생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과거의 경험이 있잖아요. 네. 박근혜 대통령 그 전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위험했었어요. 목 근처에 간 이 턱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해서 그나마 다행이었는데 이번에는 목을 공격했잖아요. 그냥 죽이려고 작정한 거지. 뭐 충남에 뭐 부동산업을 하신다는 양반이 그런 테러를 저지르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테러를 당했을 때에도 저는 오히려 그것이 박근혜 대표의 어떤 위치나 응원을 하는 국민들의 지지를 더 강력하게 받았을 것 같았었고, 이번에 이재명 대표가 이런 테러를 당했다라고 해도 저는 뭐 나쁘게만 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번 일을 계기로 더 조심을 해야지 될 것들은 조심을 하시고, 위기를 이제 넘겨야 되는 상황에 있으니까요. 기사회생이라고 하잖아요. 최악의 상황에서 최고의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나게 된다면 그때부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지 않을까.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저는 여당 야당 가리지 않고 나라를 위한 정치를 할 수 있는 분, 그분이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대표라면은 그래도 나라를 위하는 정치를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얼굴 관상을 보면서 온기를 얘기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반골의 상이다. 그래서 국민을 위하기보다는 자기 고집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정치를 펴갈 것이며, 또한 국민들과 반목을 아마 끊임없이 할 거라고 제가 올해 아니면 내년 탄핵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직은 결과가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기에 어찌됐든 이재명 대표가 하셔야 될 또 일이 있으시죠. 예. 갑진년 2월 달이 이제 지나서 용띠해가 되시게 되면 새로운 기반과 어떠한 환경이 조성이 될 텐데 총선 대비를 해야지 됩니다. 열린민주당 참 난장판인 이 민주당 내의 수장으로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더더욱 수박들 같은 인간들은 빼고 좀 정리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범행을 저질렀던 테러를 한 사람이 이 경찰에서 압수수색을 해보니 책상 서랍에서 칼 가는 도구 2개가 발견이 됐고, 예, 아마도 범행에 사용할 도구를 이제 준비한 것이 아니냐.
예, 그리고 칼자루를 빼고 테이핑을 해서 그 칼을 이제 개조를 한 것 같아요. 예. 이 칼 가는 도구를 사용한 것이 아닌가, 예, 경찰에서는 지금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나마 다행입니다. 예, 이 정도로. 예. 이 정도로 지금 이제 서울대 병원에서 긴급하게 이제 수술을 하시고, 이 수술이 뭐라고 할까요? 이 칼이 들어갔기 때문에 상당히 피가 많이 빠져나와서 상당히 수술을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하네요. 그래도 어찌됐든 회복 중에 계시되니까 누구도 면담은 일체 할 수가 없는 금지되는 상황. 어찌됐든 뭐 예상을 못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런 큰 일이 발생이 돼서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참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근데 또 하나는, 아니, 이재명 대표가 테러를 당하고 피습을 당했는데, 아니 한동훈 국힘 행사장에서 이제 한동훈이 어쨌든 이재명 피습 언급하면서 누가 또 쇼입니다 그러고 박수를 또 치더라고요. 예, 뉴스에서 보니까. 아, 피습을 당했다고 하니 기쁘고 즐거워서 환호를 하는 것인지, 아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환호를 하고 자빠져 있어요. 근데 또 한동훈도 또 웃고 있어요. 예? 말은 걱정을 하는 듯이 이야기를 하지만, 예? 피습을 당했다라고 하는데 웃으면서 얘기를 하고 참 자빠져 있어요. 아휴, 참 한심스러워, 한심스러워. 여당 지지자들 참 박수를 치고 이 피습은 쇼라고 외치기도 하고 칼이 아니고 젓가락으로 찔렀다고 하고, 이게 말이에요, 말. 아유, 참. 입장 바꿔놔서, 예? 상대편에서, 예? 피습을 당했다라고 해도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되죠. 참 정치 수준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전 이런 걸 보면 어느 분이 또 그러시더라고요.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 예, 지금은 내려왔지만 다른 직책을 맡고 있죠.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뭐 믿는 신복 중에 한 사람이고, 그래서 한동훈 전 장관도 나름대로의 어떤 준비가 있을지 모르겠으나 뭐 대통령 후보가 되지 않을까, 어느 분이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릇이 틀립니다. 예. 한동훈 장관은, 전 장관은 장관까지가 무슨 대통령 상이냐, 그걸 또 물어봐요 또. 예. 글쎄요, 저는 그렇게까지는 보지 않거든요. 이런 행동을 봐도 알 수 있잖아요. 예. 가볍잖아요. 무게 있게, 예. 통 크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생각이 좀 짧은 것 같습니다. 여당 야당 가리지 않고 포용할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이 있어야 담을 수 있는데, 자, 어찌됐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예, 야당의 대표 되시는 이재명 대표가 테러를 당했지만 수술을 잘 끝마치시고 회복 중에 계시되니까 하루빨리 쾌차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들 중에 특히 수박들, 지금 또 이낙연 씨가 또 뭐 분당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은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이제 민주당의 특히 이 수박들이 이런 위기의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의 반기를 들고 문재인 씨나 이낙연 씨나 결국은 이재명 씨를 지지하는 입장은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어떤 노선 찬성을 하면서 같이 갈지, 실제로 이낙연 씨를 중심으로 분당을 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참 저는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가 돼야지 제대로 된 정권 교체와 더불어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할 수 있을 것인데, 정치가 개판 5분 전이에요. 예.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이 참 밥맛 떨어지는 수박들 참 재수가 없어요. 예. 좋게 아무리 생각을 하려고 해도 하는 행동 짓거리 자체가 왜 이 모양 이 꼴인지 정말로 이해를 할래야 할 수가 없어요. 예. 제발 좀 정신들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